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제가 이제 몽골 선교지 방문 때문에 오늘 밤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기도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계속 말씀을 통해 들었는데, 오늘은 기도 응답을 방해하는 그런 방해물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방해물들을 제거할 때 우리가 기도 응답에 걸리는 그런 시간들을 단축해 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했는데 응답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을 의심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 도대체 뭐하고 계신 거예요? 왜 저의 기도에는 응답을 안 해주시는 겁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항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하나님은 응답하셨고 그 응답이 나에게 주어질 때까지 마귀가 그것을 방해하고 있다거나 또 응답이 나타나기까지 얼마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잘 깨닫지 못하니까 뭔가 내가 기도하고 나면 뚝딱 뭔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응답이 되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응답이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이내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다니엘 9장에서의 기도는 뭐 불과 기도하는 즉시 3분도 안 걸려서 기도 응답이 다니엘에게 주어졌다면, 다니엘서 10장에서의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이 그에게 주어지는데 세 이레가 걸렸다. 3주가 걸려서 21일 동안에 걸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하나님은 특별히 내가 너가 기도할 때 바로 내가 응답했지만 그 응답을 가지고 가는 것을 그 사탄이 방해해서 결국 다니엘에게 도착하는 응답이 도착할 때까지 약 21일이 걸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우리 속에 기도를 방해하는, 기도 응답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기도 응답에 대한 방해 요소를 우리가 잘 모르면 무조건 하나님이 안 해주셨다고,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셨다라고 이렇게 잘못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이 일어나는데도 반드시 시간이 걸리고 또 마귀들이 여러분의 기도 응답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도한 후에 응답이 즉시 나타나지 않아도 곧바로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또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해주셨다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불신하지 말고, 아, 이 문제가 나로 인해서 방해를 받고 있는지 아니면 마귀가 이것을 방해하고 있는지 이것을 먼저 의심해야 될 줄로 압니다. 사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방해하거나 지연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방해하는 그 방해 요소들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우리가 기도 응답할 때까지 우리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우리가 스스로 기도가 포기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다시 응답이 내려오다가 반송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늘 기도 응답을 방해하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응답을 주시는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공급을 보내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 앞에 돈이 필요해서 돈을 구하게 되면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돈을 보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6장 38절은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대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다. 주고받는 우리 주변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고받는 일들이 생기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요구하는 것을 사람을 통해서 공급하시지, 하나님이 예를 들면 하나님이 뭐 달러나 아니면 중국의 위안화라는 뭐 돈을 찍어서 우리에게 안겨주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아니면 하나님이 뭐 돈을 위조해서 여러분의 지갑에 푹 찔러 넣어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뭐 더더군다나 하나님이 옆에 있는 돈을 훔쳐서, 창고에 있는 돈을 훔쳐서 여러분 창고에다 옮겨주시는 그런 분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여러분의 재정을 방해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뭐냐면 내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 공급하실 때 그 사람들을 방해하거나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응답이 지연되도록 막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이 뭐 어떤 A라는 사람을 에게 공급하시기 위해서 저를 사용하시는데 제가 만약에 어떤 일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고집을 피운다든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게 거절한다든가 그러면 결국 내가 순순히 하나님이 나에게 사인을 주실 때 내가 그분에게 하나님이 도우라는 그 사람에게 내가 이렇게 순종해서 즉시 도왔으면 응답이 즉시 그 사람에게 주어질 수 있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는데 내가 그것을 지연해버리면 내가 내 고집을 피우고 내가 거부해버리고 내가 불순종해버리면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이 방해받고 응답이 지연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람들을 통해서 재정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에 대해서 마음을 활짝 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직접 돌보신다라는 그런 믿음, 그런 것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뭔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게, 뭐 내가 갑자기 집에 의자문을 열어봤더니 거기서 뭐 돈다발이 쏟아져 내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뭔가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뭔가 이렇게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공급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기대하는 건 뭔가 이렇게 하늘에서 뭔가 뚝 만나처럼 뚝 떨어지는 것, 그것을 기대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잘 안 되면 그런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우리 속에 채워짐이 없으면 이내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우리가 불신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조지 뮬러 목사님은 영국에서 큰 고아원을 운영하면서 전 세계 많은 선교사님들을 또 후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는 분으로 참 유명합니다. 뮬러는 당장 아침 끼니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 수백 명의 아이들과 함께 식탁에 앉아서 그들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대하며 식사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지나가는 뭐 트럭 한 대가 쑥 그 고아원으로 들어와서 온갖 종류의 먹을 것을 내려놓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조지 뮬러는 누구에게 이런 것을 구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일하셨고, 하나님께서 조지 뮬러에게 공급하실 때도 물론 이렇게 하늘에서 뭔가 뚝 떨어진 게 아니라 그 고아원을 지나가는 사람들, 또 지나가는 이런 뭐 트럭 운전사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 마음을 움직이셔서 결국 이 고아원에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셨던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공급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게 하나님이 어떤 경우를 통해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 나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지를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방해를 꺾어버려야 됩니다. 사탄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응답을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귀의 방해를 넉넉히 꺾으시지만 대부분 우리의 기도가 먼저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의심하는 것부터 우리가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하신 줄 제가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으나 원수마귀가 얼마간 방해를 하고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주님의 지혜를 알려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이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분명히 들으시고 즉시 응답하신 것 내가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응답해 주시겠다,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내가 믿고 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 내가 믿음을 고백하고, 그런데 하나님이 특별히 원수 마귀가 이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을 나에게 도착할 때까지 방해하지 못하도록, 또 어떤 원수 마귀가 어떤 방법으로 방해하고 있는지 그것을 어떻게 내가 막고 또 내가 시간을 단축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의심의 기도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응답을 인정하는 기도로 여러분의 기도가 완전히 바뀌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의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구약 성도인 다니엘은 마귀를 대적할 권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사왕국의 군주라고 불리는 귀신을 꾸짖을 수가 없었습니다. 응답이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이미 응답하셨지만 그 응답을 가로막는 그런 파사 제국의 군주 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귀를 의미하는 사탄을 의미하는데 사탄이 그것을 방해하고 있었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다니엘서 9장과 다니엘서 10장 사이의 문제는 뭐냐면 다니엘서 9장의 즉각 응답과 다니엘서 10장의 3주간이나 지연됐던 그런 문제가 어디서 비롯됐냐면 아, 이게 사탄이 가로막았구나, 사탄이 방해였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아마 그 당시로는 이것이 사탄이라는 걸 알아도 내 기도를 방해하는 것이 사탄인 줄 알아도 그것을 사실은 막을 힘이 사람에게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새 언약을 믿는 사람들인 우리들은 마귀를 다스릴 권세가 있습니다. 과거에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들이라도 그들은 마귀를 대적할 힘과 능력이 없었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덧입은 우리들, 또 예수님을 모신 우리들에게는 어떤 사탄의 권세도 우리가 해치울 수 있는, 마귀의 방해를 꺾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기도에 즉시 응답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만일 여러분이 이 원리를 이해한다면 여러분의 기도가 지연될 때 그것은 여러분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그러니까 1차적인 문제는 나에게서 먼저 찾아봐야 되겠죠. 내가 지금 하나님이 주신 응답하신 거에 대한 내 의심이 없는가, 내가 불신앙이 없는가, 정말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가, 이것을 먼저 생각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마귀가 방해하는지, 우리는 두 가지 문제를 하나님이 기도 응답이 지연될 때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되는 것, 아, 내 믿음이 지금 흔들리고 있지 않는가, 믿음에 균열이 없는가를 살펴보고, 또 마귀가 이것을 방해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원인들을 우리는 찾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현재 완료입니다. 내가 이미 받았다라고 믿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이미 응답하셨기 때문에 내가 영적인 영역에서는 이미 받았다라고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리라라는 이 말은 미래 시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은 즉시 응답하셨지만 그것이 너희에게 그대로 될 때 그 시간이 이게 지연되고 있다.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것은 어떤 것이 얼마간의 시간이 걸려야 된다는 것, 이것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뭐 농부가 봄에 씨를 뿌려놓고 금방 왜 이렇게 씨가 안 나냐 하고 이렇게 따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씨를 심으면 적어도 몇 달이 걸려야 거기서 줄기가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시간이 걸린다라는 겁니다. 무슨 여러분의 뭐 기도 사역이 무슨 전자레인지에 딱 3분 누르면 1분 누르면 딱딱딱 뭐가 튀어나오는 그런 전자레인지처럼 여러분의 기도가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숙해야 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우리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데도 시간이 걸린다라는 겁니다. 어떤 것들은 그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성장하고 발전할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셔서 우리 기도에, 여러분의 기도에 분명하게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저는 옛날에 오른팔에 이렇게 손에 이렇게 통증이 있어서 아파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매일 치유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라고 기도한 후에 그래도 또 계속 아파요. 그래서 저는 아픈 것도 이렇게 무시하려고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나은 기도의 방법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을 압니다. 하나님이 즉시 구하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구하면 얻을 것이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내가 기도한 것을 하나님이 이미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만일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나 아니면 마귀 때문에 다른 것 때문에 지금 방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 나에게 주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 이게 이제 이 정도는 안다라는 겁니다. 아, 내가 기도했지만 기도했을 때 분명히 하나님은 즉시 응답하셨어. 그런데 나에게 아직 주어지지 않았어. 그건 하나님이 안 주신 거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건 나는 믿어. 그런데 그것이 나에게 주어지기까지 지금 방해받고 있어. 그것이 내 믿음이나 아니면 마귀나 사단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방해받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우리가 이런 영적인 무기를 잘 사용할 줄 알면 내가 기도하고 아멘 한 것과 그것이 내 삶 속에 나타나는 그 시간을 우리는 단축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영의 영역에서 이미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것은 여러분이 마음으로 안다면 응답이 자연적인 영역에 나타나도록 다니엘처럼 우리가 3주 동안 그렇게 무작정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우리들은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가지고 마귀에게 떠나가라고, 마귀는 방해를 하지 말고 제거되라고, 파쇄되라고 우리는 명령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런 명령과 권능이 주어지지 않았지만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새 언약의 백성인 우리들에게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선포하고 증거할 때 우리는 왕의 자녀, 왕의 자녀로서의 권위가 우리 삶 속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로서 그 권세를 가지고 이제 마귀를 떠나가라고, 내 기도 응답을 가로막고 있는 사단의 권세는 제거되라고 우리가 강력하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말하지 말고 이제 문제에게 명령하십시오. 주님도 너 앞에 산이 있거든 하나님 앞에 이 산 좀 옮겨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산에게 말하라는 거야. 이 산아 움직여서 저 바다에 던져져 라고 명령하라는 거예요. 살에게 말하면, 문제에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 문제에게 말할 때 우리의 믿음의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문제에게 선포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그저 한가롭게 앉아서 왜 안 되지? 왜 응답이 없지? 응답 주실 때까지 난 기다려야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리지 말고 우리가 이 응답을 가로막고 있는 존재가 뭔지, 영적인 영역에서 어떤 것이 지금 방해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그런 방해하는 세력을 대적하고 물리치고 여러분 앞에 응답이 주어지는 그런 시간을 단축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이 모든 것은 그래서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응답을 받고 못 받는 건 하나님께 달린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에 언제나 즉시 응답하십니다. 하지만 어떤 방해가 있는지 언제나 즉시 알지는 우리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때때로 그 방해를 돌파하는 방법을 발견하는데도 얼마간의 시간이 필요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혜를 발휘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방향으로 인도하실 때까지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성으로도 기도하지만 또 영적으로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문제를 돌파해 가기 원하시는지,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해 가시는지 우리는 깨닫고 그 기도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의 권세를 사용해서 그것을 처리하십시오. 이렇게 할 때 아멘과 여러분 속에 기도 응답이 나타남 사이에 시간의 길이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점점 점점 단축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응답이 얼마나 신속하게 나타나느냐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맹인을 위해 기도하실 때 바로 이 동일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벳새다에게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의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그 사람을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안수하신 다음에 이렇게 소경에게 묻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아니, 이것은 뭐 기도해놓고 너 믿음대로 되라, 눈을 떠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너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시는 것을 보면 이게 주님이 기도해놓고 주님도 불신하시는 건가? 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치유가 일어났느냐라고 물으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치유하신 것을 너무너무 잘 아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에게 그를 벳새다에서 데리고 나가신 것도 그 지역이 너무 불신앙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오늘 맹인 한 사람을 주님은 따로 데리고 나가서 마을 밖에서 이 맹인의 눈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벳새다 지역이 정말 아주 불신앙으로 가득 찬 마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3절 보면 화 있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 화 있을진저 벳새다. 이 벳새다를 지목하는 것을 보면 예수님이 방문했던 그런 도시 가운데서 가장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불신앙이 가득했던 그런 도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도시 도시마다 어느 정도 그 도시의 특성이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는 아주 마을 전체 분위기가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는 그런 마을이 있는가 하면, 제가 그 옛날 과거에 이렇게 거짓순례 전도 나가보면 어떤 마을에는 정말 발도 못 디딜 정도로 말도 못 붙일 정도로 그렇게 아주 냉랭하고 싸늘한 그런 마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마을은 굉장히 호의적이고 복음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고 말씀을 전할 때 이렇게 준비된 사람들이 있구나, 준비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정도로 그렇게 열린 그런 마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이제 만났던 맹인은 어느 마을의 사람이냐면 벳새다 마을. 그 벳새다 마을은 정말 불신앙이 가득했던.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맹인의 손을 붙잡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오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의 손을 잡고 마을 밖을 불신앙으로부터 그를 멀리 데리고 나오셔서 그래서 거기서 기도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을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갔다 할지라도 그 사람으로부터 마을의 모든 불신앙의 요소가 마을 밖으로 나왔다 그래서 싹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아직도 그 사람 안에 얼마간의 불신앙의 방해물이 있는지를 오늘 느끼시고 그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아버지의 능력을 풀어놓으셨다는 것을 아시고 기도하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치유가 있었느냐라고 물으신 게 아니라 내가 이것을 보느냐, 무엇을 보느냐라는 말은 내가 너에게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을 너는 받았느냐, 너는 아직도 문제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신 것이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육신의 문제를 정면으로 대면해서 단호하게 직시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맹인을 고치신 후에도 벳새다 마을로 들어가지 말고 가족에게 돌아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을 자체는 이렇게 그 소경의 눈을 뜨고 돌아왔다 할지라도 또 엉뚱한 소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불신앙이 가득한 사람은 믿을 만한 것들을 보여줘도 도무지 믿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맹인을 고치고 난 다음에 넌 마을로 들어가지 말고 너희 집으로 돌아가서 너 고쳐진 것을 보여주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 불신앙의 현장으로부터 이 사람을 끄집어내서, 결국 그 불신앙이라는 게 뭐예요? 기도 응답을 주셔도 그것을 본인에게 나타나게 하는데 방해가 되는 그 세력으로부터 이 맹인을 데리고 나오셔서 거기서 예수님 치유 기도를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부분적인, 그래서 무엇을 보느냐 그랬더니 사람들을 봅니다. 무슨 나무 막대기 같은 것들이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 움직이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부분적인 치유를 경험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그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왜 주님은 다시 기도하실까요? 아까 첫 번째로 기도한 건 그 무효입니까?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떤 것은 두 번씩이나 기도하는 것은 믿음이 없어서 두 번씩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주님이 첫 번에 그것을 믿고 받으셨고 두 번째는 그분의 영적인 능력과 권세를 사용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첫 번째 것 기도할 때 그 맹인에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막대기 같은 걸어가는 정도의 그런 시력이 회복된 그 나머지를 방해했어요. 마귀가 첫 번째까지는 이렇게 방해하는 것 성공한지 모르지만 두 번째까지 마귀 이제 이것을 방해하는 것이 마귀라는 걸 예수님이 아셨기 때문에 두 번째 기도할 때는 두 번째 타격까지도 마귀가 버틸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이 그 사람에게, 그러니까 이런 두 번의 기도의 과정을 통해서 이 맹인에게, 불신앙으로 가득 찼던 이 벳새다 출신의 맹인에게 믿음을 갖게 하는, 결국 어떻게 보면 이 맹인이 눈을 뜨게 하는 하나님의 응답을 가로막는 건 이 본인의 불신앙일 수도 있고 또 마귀의 방해일 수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번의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그 사람이 밝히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한번 기도해서 충분하지 않으면 문제를 향해서 선포하고 때로는 여러분의 고통을 주는 상처를 바라보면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명령하고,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속에 하나님이 주신 응답, 하나님이 역사하신 응답이 방해받는 것들, 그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사탄인지, 그것이 아니면 나의 불신앙인지, 또 사람들의 방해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또 그 방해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제거함으로 여러분이 시간을 단축하고 응답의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즉시 응답하시지만 그 응답이 우리에게 전달되기까지 또 영적인 영역에서 자연적인 영역으로 나타날 때까지 사람의 불신앙 때문에 또는 마귀의 방해 때문에 그것이 지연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도한 후에 우리가 응답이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불신앙에 빠지고 하나님을 참으로 거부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거부하고 방해하는 모든 악한 사단의 권세를 우리가 물리치고 또 사람의 방해를 제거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선해 주 교통하심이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응답을 방해하는 모든 방해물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응답의 그런 시간을 단축하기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